네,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 살 김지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언제부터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셨나요?
어릴 때부터 좀 자세가 많이 안 좋았던 편이라 그 몸에 이제 비대칭도 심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옷 입을 때도 많이 많이 태가 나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었습니다.
네, 통인한의원 오시기 전에는 어떤 치료를 받아보셨나요?
어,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다른 한의원에서 운동치료랑 추나를 몇 번 받았었는데 다시 많이 호전되진 않고 돌아간 것 같아서 후에 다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.
통인한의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으셨죠?
침치료와 물리치료, 네, 추나 치료 같이 받고 거기다 이제 좀 안 좋다 싶을 땐 도침 치료까지 같이 받았습니다.
통인한의원에서 치료를 받고 지금 상태는 어떠신가요?
몸의 비대칭에 대한 콤플렉스는 이제 거의 다 많이 사라진 상태고요. 뭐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스스로 이제 스트레칭 같은 거 노력하면은 좀 더 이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치료 과정 중에 힘든 점이 있으셨나요?
힘든 점은 이제 일을 다니면서 병행하다 보니까 시간 맞추기와 중간중간 하게 된 도침이 좀 아프긴 했습니다.
네, 통인한의원 치료 추천할 만하신가요?
저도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만, <laughs> 그만 먹고 치료받고 건강보험이 또 되니까 부담 없이 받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저처럼 이제 진짜 뭔가 비수술적으로 치료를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저는.
감사합니다.